감히 짐에게 대항하겠다고. 배덕한 자여, 두려워하라. 짐의 심판.
건방지군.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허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 오거라. 숨을 끊어주마. 난 무너지지 않는다.
탐나는 육체를 가졌구나. 야! 이 정도인가?
헛된 죽음을 원하는군요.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아무래도 이 세계에 네 자리는 없겠어.
보여줄게. 내 힘을. 준비됐어.
네, 당신의 곁에 있습니다.
피하는 게 좋을 거다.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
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 때가 됐다.
함께 잘할까요?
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군.
네, 영원을 약속합니다.
새로운 벌레가 나타났네요.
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 무모하고 어리석구나.
전투 준비 발견! 바이바이!
감히 내게 싸움을 걸다니.
내 검을 칠 시간이군.
제가 있습니다.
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
네, 사랑을 맹세합니다.
영광으로 알거라.
<laughs> 당신의 끝은 제 손으로 고통의 향연 속에서 아름다운 비명을 연주하세요.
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 영을 즐겨볼까?
사소한 일에 매번 놀라지 마세요. 무능해 보인답니다.